뭐래? 너나 죽어 이 새끼야! 아니 나는 분명히 이제 왕윤이 얘기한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와가지고 그랬다니까 자네한테 시집 이렇게 보내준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자기가 지금 저러고 있으니 아유 이 짐승만도 못하면 저걸 어떻게 하냐? 어? 해가지고 여포가 찾아갔어. 동탁한테 찾아가지고 내가 그럼 내가 결단을 내겠다고 아버님 어? 하고 찾아갔는데 저거 저 초선이요 저기 초선이 어? 그랬더니 뭐 이놈아! 어? 지금 너 지금 어디까지 어딜 와가지고 지금 뭐 헛소리를 하고 있어? 썩물어커라! 어? 된통 혼난 거야. 어? 얘기도 못 꺼낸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랑 혼례시켜준다고. 그것도 그러니까 연희가 되게 웃긴 거죠. 어? 그거를 서로 서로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으면은 누가 이렇게 거짓말했다 이게 바로 나올 텐데 그냥 오해만 계속해. 오해만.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아유 하고 도망가고. 그러다가 어느 날 집에서 맨날 초선이랑만 짝짝꿍 붙어갖고 있었던 동탁이 나란히를 하도 안 보니까, 하도 안 보니까 대신들이 막 계속 아, 좀 나란히를 좀 봐달라고, 나란히를 봐달라고 해가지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내가 잠깐 나갈게 나갈게 내일은 나갈게 해가지고 나와요. 하루 집을 비워. 그 사이에 여포가 동탁네 집에 들어간 거죠. 동탁 들어가가지고 초선이를 만났어. 이거 어찌 된 일이냐? 어? 모릅니다. 왜 저를 자꾸 안 구해주러 오십니까? 초선이가 자꾸 이렇게 하니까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그 상황을 다 보고 있는데 지금 아 내가 알아서 조치를 내가 취할 테니까 좀만 있어봐봐. 어? 어? 이러고 있는데 동탁이 나간 지 한 10분 만에 야 모든 거 다 오케이 니네들 마음대로 해 하고 이제 들어온 거야 집으로. 집으로 들어와가지고 초선이가 그때 딱 마침 어? 아유 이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했다가 동탁이는 들어오는 거 봤지. 그래가지고 여포는 계속 잠깐만 있어봐 라고 하니까 연못가에 있는 다리 위에서 둘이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다리 위에서 초선이가 에라 모르겠다. 모릅니다. 저 이렇게 더럽혀진 몸 살아서 뭐합니까? 하고 이 우물가로 어? 연못으로 뛰어들라고 이렇게 했어요. 어? 뛰어들라고 하니까 여포가 아유 아유 뭐해 왜 그려? 어? 해가지고 이제 껴안는 거지. 그 모습을 동탁이 탁 본 거야. 동탁이 탁 보고 야 이놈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넌 죽었어 해가지고 옆에를 보니까 여포에 방천화극이 있었어요. 어? 말 옆에다 세워놨지 칼을. 방천화극을 어? 동탁이 여포한테 확 던진 거야. 근데 동탁이 어떤 인물이냐? 아, 이 양반도 뭐 무예로서는 그냥 뭐 어? 이게 필드에서 다져진 사람 아니요? 그러다 보니까 여포한테 정확하게 이 방천화극이 쫙 날아갔어요. 쫙 날아가는데 여포가 누구야? 무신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간신히 피해.
휙 탁, 휙 탁, 땡, 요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여포가 깜짝 놀라가지고 기겁을 해가지고 도망 나가요. 도망을 가버려. 도망을 가버려. 동탁이랑 싸우고 이런 게 아니고 도망가버립니다. 도망가버린 다음에 이건 뭐 아우 열받아 죽겠는 거요. 아유 그래가지고 야 여포 잡아 잡아라고 했는데 이 동탁의 또 왼팔인 이유가 찾아와서 모사 이유가 찾아와가지고 아유 무슨 난리입니까? 지금 제가 지금 바깥에서 다 소리를 들었는데 왜 그러십니까? 했더니 아니 여포 얘가 그 내 첩인 얘 초선이를 데리고 껴안고 있더라고. 그래 내가 열받아가지고 내가 창을 던져버렸어. 어? 이 새끼 내가 죽일 거야. 빨리 데리고 빨리 오라 그래 이 새끼. 어? 했더니 이유가 얘기를 한 거지. 아 무슨 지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계시냐고. 아 참 이 양반 답답하네. 어? 아니 지금 천하가 우리 건데 뭘 그 여자 그 한 명 때문에 부자지간에 그래요. 어? 생각을 좀 해봐요. 에? 지금 이 상황에 여포가 딴 맘이라도 품어봐. 그러면은 우리 지금 이게 뭐 멀쩡할 것 같아? 아, 그러지 말고 그냥 초선이 여포한테 내주고, 어? 저기 합시다. 어? 좋게 좋게. 그러니까 이유는 생각이 있는 거죠. 어? 좋게 좋게 이렇게 해요. 이게 뭐 이런다고 뭐 좋을 일이요? 아니 천하가, 어? 아니 천하가 지금 장군님 건데 뭔 소리 하는 거요? 난 알다가도 모르겠네. 이렇게 하니까 동탁도 생각해보니까 그렇단 말이야. 아 그런가? 내가 너무 여자에 빠져가지고 여포가 없으면은 힘들겠지? 어? 아 당연하죠. 여포가 없으면 지금 어떻게 하라고 지금. 아유 큰일 나요. 그냥 빨리 줘요. 아이 그래야 되겠다. 알았어 알았어. 근데 작별 인사는 좀 하고, 어? 해가지고 아유 알았어요. 그럼 작별 인사 빨리 하고 저기 빨리 갖다 줘요. 어? 데려다 줘. 그냥 둘이 살라 그래. 어? 해가지고 동탁이 초선한테 가가지고 너무 사랑하니까 얘기를 해요. 저기 초선아, 내가 그 저기 미안한데 너 여포한테 하자마자 초선이 폭풍 눈물 연기. 어떻게 저를 보고 여보 여보 나는 여보 건데 어떻게 여보 아들내미한테 나를 보낸다는 거야. 나 몰라. 나 진짜 나 죽을 거야. 나 그럼 차라리 죽는 게 죽을래. 나 죽을래. 어디서 나 뭘로 죽을까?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동탁이 초선이 그렇게 우니까 초선이 누굽니까? 패월이라고 했지. 어? 그 정도로 아름다운 사람이 막 앞에서 울고 막 그러니까 아 아니다 아니다, 내가 지금 무슨 짐승만도 못한 지금 말을 했는지 모르겠구나. 아유 아니다 아니 우리 초선아 우리 평생 이쁘게 잘 살자. 어 내가 미안 미안. 내가 백 하나 사줄게. 제일 가자 갔다 오자 면세점. 이렇게 한 거야. 그래가지고 마음이 없어졌어요.
동탁은. 그래서 이유도 여포한테 얘기를 해. 아, 내가 잘 얘기했으니까 지금 뭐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데 뭔가 좀 오해가 있나 봐. 이게 보낸대. 그러니까 좀 진정하고. 그러니까 왜 다 그렇게 보낼 사람인데 얘기도 없이 깜짝 이벤트로 선물로 이제 다 이렇게 결혼식 열어주고 하려고 그랬는데 왜 미리 찾아가가지고 아버지의 그 마음을 저기 했어? 어? 그러니까 우리 장군님이 저희 너무 놀래키켜주고 싶고 이랬는데 그 들켰으니까 몰래카메라 들킨 것 같으니까 열받아가지고 이게 던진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아, 알았어요. <laughs> 나 몰랐네. 나 그런 것도 모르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지. 근데 역시 안 오죠. 초선이 안 와요. 초선이 안 와. 그래서 왕윤과 상의를 합니다. 장인어른, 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 내가 봤을 때 동탁, 아, 우리 아버지지만, 아이, 그놈은 아버지도 아니요. 어? 아들내미, 저기, 어? 아내인 며느리를 지금 데리고 가지고 그러고 있는 게 아버지요? 아이고, 씨, 그건 애비도 아니요. 이렇게 된 거야. 어? 그래서 이 왕윤하고 계략을 짭니다. 그러면은 도저히 집에서 안 나올 거니까, 어? 도저히 집에서 안 나올 거니까 우리가 좀 꼬셔내야 되겠는데, 어? 이 동탁의 집은 어디였냐면은 미호성이라는 성이 있습니다. 어? 미호성이라는 성을 장안으로 가자마자 엄청난 높이로 성을 쌓고 그 안에 30년을 먹을 식량을 넣어놨어. 자, 그리고 자기 호위 군사들하고 뭐 금은보화 뭐 이런 거하고 30년을 먹고 살 그 식량을 넣어놓은 성이 있어요. 그건 난공불락의 성이야. 난공불락의 성이 이 당시에 몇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호성, 이 동탁의 미호성이나 아니면 이제 얼마 후에 나올 공손찬의 역경성 같은 경우는 정말 난공불락이야. 그때 당시에 그 전쟁 기술력으로는 뚫을 수가 없는, 높이도 너무 높고 하는 그 성을 지었거든요. 그 안에 들어갔으면 뭐 한 3년 동안 바깥에서 핵전쟁이 나도 몰라. 어? 그런 성에 들어가가지고 계속 있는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꺼내올 방법이 없어요. 나오라고 해도 안 나와. 초선이 때문에. 그래서 아유, 한 가지 이제 계략을 씁니다. 황제가 되라. 응? 나라 어차피 이렇게 됐는데 그냥 황제가 되시죠. 어? 이렇게 된 거 그냥 뭐 저희 우리나라에 누가 있어요? 어? 아무도 없고 지금 저 헌제 있는데 헌제 저기 뭐 등신이고 어? 동탁 그러지 승상이 뭡니까? 어? 그런 거 하지 말고 황제 폐하가 되십시오 한 거야. 어? 계략을 짰어요. 그랬더니 동탁도 다른 거는 몰랐는데 자기 황제 되라고 하니까 다른 일들은 뭐 관심도 없어요. 니들이 알아서 알아서 하는데 황제가 되라고 하니까 그래? 아유, <laughs> 그거면은, 아, 내가 뭐, 아유, 근데 내가 그럴 만한 사람이 되나? 이러지. 아, 뭔 소리예요? 그러면 세상에 사람 누가 있어? 어? 이 세상에 누가 있어요? 황제가. 어? 황제 될 만한 사람이 누가 있냐고. 동승상밖에 더 있어? 아유, 나 그럼 이 나라 떠날래. 안 할래면. 아유, 나는 황제를, 나는 저희, 아유, 동탁이라는 사람이 황제 아닌 거 아니면은 나는 이 나라를 난 떠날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연기를 하니까, 아유, 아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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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냥 내가 한번 그냥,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한번 저기 해봤어. <laughs> 알았어. 그럼 내가 저희 내일 나가가지고 그 뭐 행사 한번 하지 뭐. 응? 해가지고 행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미호성에서 나옵니다. 동탁이. 그 난공불락 요새에서 그냥 나와가지고 쫙 가고 있는데 마지막에, 응? 마지막에 성까지 다 들어왔어. 근데 그 전까지 다 여포는 옆에서 호위무사하고 있고 다 호위병들이 있죠. 호위병들이 있는데 이때 이제 동탁이 얘기하죠. 여포를 이제 옆에서 호위무사로 있으니까 그동안 되게 뭐 대면대면 했는데, 얼굴도 안 보고 뭐 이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아, 이제 아들아, 그 내가 너 저 미안한 게 요즘 많다. 어? 그 옛날 아버지들 있죠. 그냥 뭐 미안한 게 있어도 직접적으로 얘기 못하고 그 여포도 그냥 뭐 아유 계략을 세웠으니까 아, 아닙니다 아버지, 제가 뭐 잘못했죠. 뭐 아버지 죄송합니다. 어? 아버지 그냥 심기를 불편하게 해드려요. 죄송합니다. 어? 용서하세요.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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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저희 오늘 황제 되니까 내가 너 대장군 줄게. 대장군. 어? 대장군이면 국방부 장관이죠. 어? 대장군 줄게. 오늘 얼른 들어가자. 성안에 들어가자. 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왕윤이 근데 딱 성안에서 얘기를 한 게, 아유 승상 오늘 이제 좋은 날이고 황제가 되는 날인데 오늘 같은 이 격식 있는 자리에서 병사들은 좀 물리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어? 그래가지고 그럼 당연하지. 걱정하지 마라. 야, 니들 천한 것들은 저 바깥에 있어. 하고 여포를 대동해가지고 들어간 거지. 응? 여포는 어차피 자기 아들이잖아. 아들이니까 같이 간 거야. 그래서 성 안에 문이 닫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자마자 왕윤이 개쌍욕을 하죠. 야, 아유, 이 코를 잡아 뜯어버릴까 보다. 이씨, 어? 아우, 확 다 그냥, 어? 잡아 뜯을까? 쥐어 뜯을까? 어? 이런 상태가 되죠. 그래서 너, 미쳤나? 갑자기 왜 이래, 이놈아! 여포야! 저놈의 목을 당장 쳐라! 했더니 여포가 바로 뭐래? 너나 죽어, 이 새끼야! 하고 옆에서 동탁이를 찔러서 죽입니다. 그래가지고 동탁은 자기가 오늘 천자가 되는 날인 줄 알았는데, 예, 하늘나라로 그냥 가버리게 되죠. 정말 하늘의 자식이 돼, 이날. 어? 하늘나라로 그냥 가버립니다. 그래서 여포가 동탁이를 죽여서 동탁의 시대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응? 그래서 이제 이 왕윤과 여포의 이 합작으로 동탁의 시대가 마무리가 되고 이 초선이는 여포에게로 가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천하의 몹쓸 놈, 천하의 쓰레기 이 동탁이는 죽어서 정리가 됐죠. 근데 이 동탁은 죽어서 그냥 뭐 어디 무덤을 만들어주고 이런 것도 아니고 저작거리에 그냥 내던져 놨어요. 돼지라서 내던져 놨는데 어떤 그 시체를 지키는 병사 하나가 어이 돼지 같은 놈 해가지고 이 배꼽 있는 데다가 심지를 하나 이렇게 딱 박아놓고 불을 붙였대요. 그랬더니 이 배에 기름이 하도 많아가지고 3일 밤낮을 탔대요. 시체가. 이 촛불이 3일 밤낮을 이 대형 초 사가지고 녹이면 되게 조금씩 녹는 것처럼 배에 기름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 심지가 이 몸이 다 3일 밤낮을 탔다라고 합니다. 어쨌건 이래가지고 동씨 일족도 동자성을 가진 사람들은 다 죽었어. 다 싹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탁의 시대가 마무리가 되는 시기가 온 거죠. 자, 이렇게 동탁의 시대는 마무리가 지어졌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말 연의에서는 이렇게 재미난 스토리가 있었는데 그렇다면 이게 진짜로 있었단 말이야? 그럼 정사의 내용은 어땠을까? 라는 걸 말씀드리죠. 부러지는 거 아니냐?
척추가 나가는 소리가 나는데.
됐지?
네.
<clears throat> 아, 잠깐. 하나 먹고 해야 되겠다, 씨.
뭐예요?
이거? 불로초. 아, 힘들어 죽겠어. 얘는 근데 왜 초사이언이 검은색이냐? 노란색이 아니라. 아, 가보자.